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명상의 준비를 해 주십시오. 안전한 평화로운 장소를 찾아서 자리를 잡고 앉으시는데요. 방석을 절반 접어서 이렇게 뒤를 높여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세는 은근히 세우시고요. 그 다음에 코는 배꼽과 일치를 시켜 놓습니다. 좌에서 우로 잠깐 움직였다가 배꼽 맞추고요. 그 다음에 턱은 상중하에서 중간에 두세요. 자, 눈은 지그시 감고요. 그 다음 손은 선정인을 짓거나 양 무릎에 내려놓는데요. 고리를 만드세요. 양쪽으로 내려놓을 때는 손가락과 엄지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을 서로 맞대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예, 여러분들 이제부터 이완의 명상의 기술을 사용하겠습니다. 머리에 긴장을 풀고, 그래서 머리에 힘이 들어간 것이 있나 점검하시면 돼요. 풀으시면 되고, 다시 마음을 얼굴에 두고 얼굴의 근육을 이완시켜 주세요. 이마에서 천천히 내려가면서 편안하게 쉬어주시면 돼요. 다음 어깨에서부터 몸통까지 쭉쭉 내려가면서 이완을 시켜주세요. 다음 엉덩이에서부터 발가락 끝에까지 천천히 내려가면서 긴장을 이완시켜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집중 명상으로 기술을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정신차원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셋을 세면은 앞에 숫자의 스크린이 보일 겁니다. 하나, 둘, 셋. 자, 십 숫자를 보세요.
칼라색을 넣어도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구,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여러분 깊은 정신 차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숫자를 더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숫자를 정확히 보시고요. 십에서 일까지 내려가면 여러분 마음이 정말로 편안해지고 여러분 정신 차원에 들어가서 행복해질 것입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제 여러분들은 정신 차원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평화롭고 아주 행복하고, 예, 여러분들 몸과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오감명상을 하겠습니다. 자, 숲속길을 여러분의 아바타가 나와서 걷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셋을 세면은 여러분은 아주 행복한 숲속길을 걷고 있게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급할 거 없습니다. 천천히 아바타가 걸어가게 하세요. 자, 첫 번째, 경치를 느껴보세요. 숲속의 공기의 흐름과 함께 경치가 어떻습니까? 꽃도 있습니까? 큰 나무들도 있습니까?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껴지게 됩니다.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는 공기의 흐름을 느껴보십니다. 그래서 내 머리카락이 바람에 날리고 옷이 바람에 날리고 나무가 흔들리는 모습을 느끼면서 공기의 흐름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이제는 향을 느껴보세요. 자, 셋을 세겠습니다. 향, 공기의 산소의 향기는 싱그럽고 숲속의 물이 촉촉한 자연의 냄새를 맡을 수 있게 됩니다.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는 어, 상, 색을 보겠습니다. 자, 자연의 색은 무슨 색깔일까요? 예, 꽃의 색깔은 무슨 색깔이고요? 보이는 대로 좌에서 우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천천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셋을 세면은 나무의 색과 가만히 보면은 잎사귀들도 다 약간씩 다릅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이제 자연의 느낌을 그대로 경, 경험을, 교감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자연의 마음을, 느낌을 가슴에 담고 어, 여러분들 내 안에 분노를 관리하는 법을 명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에, 평화로운 자기의 행복했던 어렸을 때 어머니의 사랑받고 기분 좋았던 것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먼저 여러분은 백 퍼센트의 자비롭고 행복한 마음을 충전을 하십시오. 여러분들 행복할 때 사랑받아서 부모님에게 나에게 넉넉히 베풀어주고 챙겨줬을 때 내 기분이 좋았어 라고 백 퍼센트 충전시킨 다음에요. 자, 이제부터 사회로 나갑니다. 자, 사회에 나왔더니 친구가 나한테 욕했어. 화나게 했어. 또 남편이, 부인이 나를 화나게 했어. 부모님이 나를 화나게 했어. 자녀들이 나를 화나게 했어. 라고 해서 화나는 감정과 상황을 떠올리겠습니다. 셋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화가 났어요. 욕을 하고 잔소리하고 말도 안 되는 억지 쓰니까 화가 났어요. 자, 어떻게 응대할 것인지 미리 지금부터 연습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가 나게 하면은 육 초 동안 숫자를 헤아리면서 화를 잠시 피한다. 첫째, 스스로 숫자를 헤아리시기 바랍니다. 자, 대신 숫자를 해서 숫자를 집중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감정이 조금 가라앉으면은 화난 내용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그래서 분노의 감정이 일어났을 때 그 교통정리하는 법을 예, 생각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우선 감정을 화나는 그대로 표출하지 않고 조금 누그러뜨린 다음에 표현을 하겠다라고 스스로 다짐을 하십시오. 자, 셋을 세면은 그렇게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첫 번째, 화나는 상처, 화나는 상황을 잠시 거리 둔다. 자, 두 번째 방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화가 순식간에 일어나면은 잠깐 감정을 집중을 다른 곳으로 돌린다. 그래서 순간에 집중하기라 해서 여러분들 예, 순간적으로 앞에 있는 물건을 쳐다보거나 또는 예, 다른 방식의 생각의 감정을 이동시켰다가 보세요. 화가 확 일어나면은 그대로 표출하지 말고 잠깐 다른 생각을 했다가 돌아오시기. 세 번째, 세 번째. 자, 화가 일어났어요. 상대방이 나에게 욕을 했어요. 기분 나빠요. 그래서 세 번째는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어, 당당하게 예, 조금 좀 음, 부드럽게 상대방에게 예, 무엇 때문에 화가 났습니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예, 그 욕을 합니까? 라고 당당하게 저는 그렇게 에, 표현하는 것이 싫습니다. 당당하게 말하기. 이게 세 번째예요. 그래서 무슨 일을 당하고 나서 그놈을 억지로 참고 꾹 하고 있다가 스트레스 쌓이면 우울증으로 빠지고, 예, 그, 그 돌발성 분노 장애로 빠질 수 있으니까 그냥 풀 거는 그 자리에서 원인과 결과, 아, 제가 실수해서 화를 냈군요. 그런 감정이 나쁜 게 있었군요 하고 툭툭 빨리 소통해서 풀어낸다는 거. 네 번째, 그리고 감정, 부정적 감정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짜증과 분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심사숙고해서 차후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스스로 원인과 결과 분석을 반드시 한다. 앞으로 화가 날 일이 있으면 반드시 점검해서 어, 다시는 이런 경우를 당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렇게 하세요. 스스로 명령하시기를 원인 제공을 해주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그 경우 없는 것을 당하지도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정하시면 됩니다. 내가 원인 제공도 하지 않고 내가 또 불편부당한 경우 없는 상황을 당하지 않겠다라고 그 사람을 피하거나 그 사람하고 말할 땐 신경 써서 말하거나 어, 언제나 이렇게 해서 냉정을 되찾아서 분노에 나를 빠뜨리지 않겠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자, 여러분들 에, 욕을 먹었어요. 싸웠어요. 마음의 상처를 입었어요. 분노가 일어났어요. 그러면은 예, 돌아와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감정의 일기를 쓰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내 문제가 무엇인지, 감정이 예, 서론과 본론이 무엇인지를 감정의 일기를 쓰도록 하셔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에, 그 문제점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어, 하시면 좋겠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화가 났을 때 분노를 어떻게 다스릴 것인지를 사성제 방식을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은 순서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 첫째, 감정의 정리를 일기를 쓸 때나 자기의 감정을 그 살펴볼 때는 네 가지 방식으로 살펴라. 그래서 네 가지가 사성제인데요. 고지멸도입니다.
첫째, 고제라고 하는 것은요, 있는 사실을 그대로 보셔야 됩니다. 자, 화가 났어. 그렇죠? 저 사람이 나에게 욕을 했어. 어, 저 사람이 나에게 뒤에서 비방을 했어. 자, 그것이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있는 사실을 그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실을 적어라. 두 번째, 집제라고 해서요, 그 원인과 결과를 분석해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할게요. 두 번째 집제에서는 예, 저 사람이 왜 나에게 화를 냈을까? 저 사람이 왜 나에게 욕을 했을까? 라고 해서 원인 분석을 들어가는데요. 가만히 보니까 내가 나도 모르게 그 실수를 하거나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사람이 그 감정이 욱하고 올라왔거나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거나, 그래서 원인을 분석을 해본다는 것이죠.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뭐 이렇게 하면서 분석을 적도록 해야 돼. 단 조건이 있다. 팔정도의 원칙에 맞춰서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 번째 도제로 들어갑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팔정도인데요. 첫째, 이 문제가 정견으로 보셔야 됩니다. 나 중심으로 봐도 안 되고요. 상대 중심으로 봐도 안 됩니다. 정사유입니다. 두 번째는 바르게 판단을 한 것이 맞느냐라고 하셔야 돼요. 나 중심으로 하면 나도 합리화되고 상대방 중심은 상대방 합리화되니까 이건 대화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돼요? 객관적으로 바르게 보고 바르게 판단했는가를 검토하셔야 돼요. 그거를 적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 그리고 나서 객관적인 판단으로 살펴보니 예, 원래 상대방 중심으로 봐도 잘못된 거고요. 내 중심으로 봐도 잘못된 겁니다. 공평한 입장에서 판단해 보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 이 문제는 내가 원인을 제공해서 저 사람이 나한테 화를 낸 거야 라고 해서 내가 원인 제공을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적으시면 돼요. 또 두 번째, 상대방이 실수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을 피한다. 그 사람에게 말해준다. 그 사람에게 그런 짓을 못하게 한다. 세 가지 방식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넘어가는 것이 정어입니다. 이제 소통을 시작해야 되겠죠. 생각만 하고 말면 안 돼요. 말을, 대화를 나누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행동으로 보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나는 직업생활 할 때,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러한 규칙을 중심으로 살 거야 라고 스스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섯 번째, 에, 여섯 번째, 어, 뭐냐면 이제 노력을 해야 돼요. 뭐든지 자꾸 명상에 반복을 해서 노력을 하겠다 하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는 정념이라고 해서 이거를 그 명상을 늘 해주셔서 미리 예행연 생각으로 방어하는 방법이나, 어, 소통하는 방식을 생각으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정정이에요. 이거를 에, 명상의 깊은 데까지 들어가서 이거를 연습을 하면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해서 분노가 일어나는 상황을 다섯 가지 방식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사성제 팔정도로 교통정리하는 방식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앞으로 네, 여러분들이 명상 훈련하면서 실력을 쌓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첫 번째 분노 조절에 대해서 여러분 명상 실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에, 다섯을 세면은 여러분 평화로운 마음으로 앞으로 마음속으로 분노에 대해서 어, 생각을 조절하는 힘이 생기게 됐을 것입니다. 제가 숫자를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셋을 세면 몸과 마음이 개운하고 정신이 번쩍 나면서 행복해져 있을 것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상으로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